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과연 전설 포켓몬을 만날 수 있을까요? 과연 그리고 챔피언과의 대결은 어떻게 될까요? 맨날 하려고 하다 못하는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8화 시작합니다. 그나저나 호브는 어디 간 거지? 포켓몬 처음 시작할 때 왔던 숲인데 와 진짜 추억 돋네요. 과연 오늘은 뭐야, 여기에 또도가스가 왜 있는 거야? 못 보던 포켓몬인데? 이 녀석은 뭐야? 무당벌레 닮았다. 이올브? 이올브 칠성 포켓몬. 똑똑한 포켓몬으로 유명하다. 커다란 두뇌는 강력한 사이코 파워를 가졌다는 증거다. 오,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는데 그냥 무당벌레 같긴 해요. 정말 엄청난 안개야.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도 굉장해. 오, 안개가 진짜 굉장히 많아요. 더 많아지는데? 점점 화면이 안 보여. 뭐야 이 녀석들. 오, 전설의 포켓몬 검과 방패가 있는 우르워드? 우르이드? 뭐라 그러는 거야? 이따 저 녀석들이 검과 방패의 포켓몬이야. 오, 멋있어. 뭐야, 사라진다. 어디 가는 거야? 어이, 어디 가는 거야? 우린 너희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외국의 책도 조사해서 겨우 찾아냈어. 검의 포켓몬 자시안, 방패 포켓몬 자마젠타. 아, 내가 잡을 게 자시안이네요. 아드키몬 꾸벅조름숲의 저편에서 태어난 것으로 추정되는 포켓몬이야. 녀석들이 가지고 있던 검과 방패도 분명히 있을 거야. 오, 딱 봐도 뭔가 신비로운 곳이에요. 전설 포켓몬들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장소가 보이는데요. 여기는 뭐하는 장소일까나? 오, 뭐야, 무덤 같은 건가? 그리고 앞에 뭐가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봐봐 눈표범, 뭔가 굉장해 보이는 전설이 느껴지는 장소가 있어. 딱 봐도 뭔가 신비롭게 생기긴 했어요. 오, 뭔가 무덤 같은 모습이긴 한데, 앞에 검과 방패가 떨어져 있네. 근데 굉장히 낡았다. 방패도 많이 낡은 것 같고요. 눈표범 봐봐. 검과 방패야. 전설은 사실이었어. 저는 소드를 샀기 때문에 검을 집겠죠? 그렇지, 검을 집었고 녹슨검을 얻었어요. 먼 옛날의 영웅이 재앙을 만드는 데 사용했다고 전해지는 검이지만 지금은 녹이 슬고 닳아버렸다. 그렇다면 호브는 방패인가? 이거 너무 낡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이런 걸로 블랙나이트를 막을 수 있는 걸까? 뭐 그래도 부적은 되려나? 검과 방패 포켓몬은 잠들어 있나봐. 좋아, 역시 형은 우리 힘으로 도와야지. 너클시티에 도착했고요. 그건 그렇고 포켓몬이 뿜어내는 에너지로 가라를 구원하려 하다니. 로즈 위원장의 생각은 너무 상식밖이라 이해할 수가 없어. 그럼 이제 챔피언을 그리고 가라르의 모두를 구할 거지? 당연히 구해야겠죠. 그럼 너클 스타디움으로 가봐, 최강의 챌린저님. 너클 스타디움으로 왔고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체육관 챌린저 저를 도우세요. 무슨 일이죠? 도와주세요? 존댓말까지? 제 포켓몬이 갑자기 다이맥스 해버려서 스타디움에서 날뛰기 시작했어요. 다른 포켓몬들도 모두 다이맥스에서 날뛰기라도 하면 로즈님이 계신 지하 플랜트가 붕괴될 거예요. 정말 염치없는 말이지만 부탁드립니다. 지하 플랜트에 있는 로즈님을 막아주세요. 로즈님이 깨인 무한다이노라는 포켓몬의 몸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다이맥스를 발생시킨다고 해요. 이대로 가면 가라르 지방에 있는 포켓몬 모두가 다이맥스에서 날뛰고 말 거예요. 지하로 내려가서 로즈님을 구해주세요. 그렇다면 빨리 쫓아가야 되겠네.
에너지 플랜트로 들어왔고요. 이곳은 뭐하는 곳이지? 아니, 뭐를 하고 계신 겁니까, 로즈님? 도대체 무슨 꿍꿍이시죠? 블랙나이트를 막을 거예요. 왜냐면 블랙나이트 아니지, 최강의 포켓몬 무한다이노는 이미 깨어났거든. 설명이 필요하려나? 너클시티에서 일어난 붉은 빛의 소동. 그것은 무한다이노를 깨우기 위한 일종의 실험이었지. 알겠나? 다시 말해 가라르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내 계획을 방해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는 말이다. 오, 싸움? 오, 아저씨 지금 저랑 한판 붙자는 건가요? 포켓몬 대결을 하는 건가? 로즈가 승부를 걸어왔네요. 드래펄트의 드래곤 에러를 받아라! 뭐야, 요거밖에 안 달어? 상대 슈바로그의 아이언헤드? 뭐야, 눈사랑! 꺼내자마자 바로 죽었어? 그렇다면 암흑가오의 브레이브버드? 항상 멋있는 브레이브버드. 오케이, 마무리. 능력도 좋아. 그렇다면 고스트 다이브 일순간에 사라져주지. 기어 체인지 이런 거는 의미 없지 않나? 오, 버프였어? 고스트 다이브를 받아라. 오케이, 피 많이 달았고요. 다시 한번 고스트 다이브. 오케이, 마무리. 나이킹은 플레어 드라이브로 마무리해주도록 하지. 효과가 굉장하니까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거야. 플레어 드라이브 받아라. 오케이, 나이킹 잘 가고, 너트령도 플레어 드라이브로 마무리해주도록 하지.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것인가? 오케이, 한 방에 잘 가고. 대왕끼리동의 다이맥스인가? 오, 뭐야, 포크레인이야 뭐야? 대왕끼리동의 다이사이코? 뭐야, 코로 공격하는 건가? 오, 너무 강력한데? 하지만 다이스트림으로 마무리해주도록 하지. 넌 이미 죽어있다. 대왕끼리동 잘 가고. 이야, 너와 챔피언의 챔피언 매치가 정말 보고 싶었는데 너의 체육관 챌린지를 물거품으로 만들어서 정말 미안하다. 미안하다고야. 이제 와서 무한다이노를 깨웠는데 제어하지 못했거든. 지금쯤 위층에서 챔피언이 무한다이노를 잡았을 테니까 말이다. 궁금하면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 보렴. 역시 내 라이벌이야. 좋아, 형을 도우러 가자. 와, 저게 무한다이노인가? 와, 리자몽하고 한판 붙었네요. 뭐야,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상황이. 와, 진짜 멋있게 생겼다. 오, 뭐야, 텅텅 비어있는데. 리자몽과 챔피언 팀의 힘으로 무한다이노를 제압했으니까 이제 폭주를 막기 위해 볼을 던져서 포획하는 일만 남았어. 오, 잡는 건가 드디어? 챔피언이 무한다이노를 잡는 건가? 오, 던졌다. 자, 두근두근. 뭐야. 하나. 뭐야. 풀려났는데? 포켓볼이 박살났어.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챔피언. 아, 다시 나왔네. 결국 못 잡는 건가?
오, 열받았다, 열받았다. 아, 이번엔 나와 싸우는 건가? 무한다이노가 나타났다. 트래펄트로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드래곤 에로 공격. 받아라. 오케이, 많이 달았고 효과가 굉장했어요. 한 방 더. 무한다이노 벌써 끝났는데? 아니, 이렇게 쉬운 거였어? 무한다이노 이거 등치에 비해서 너무 시시한데? 쓰러뜨렸다. 이대로 끝나는 건가? 뭐야, 폭발이 일어나고. 위로 올라가는데? 야, 뭐 하는 거야? 완전 용이 승천하듯이 승천하네? 오, 뭐야, 대폭발이 일어나는데? 큰일 났네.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뭔가 더 이상해졌는데? 이게 뭐야? 뭐야, 블랙홀인가? 뭐야, 위에 떠있는데? 아, 더 강해졌는데? 등치도 엄청 커졌어. 뱀에서 용이 되듯이 엄청나게 커졌네. 너무 강력해 보이잖아. 이걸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무한다이노? 아까는 그냥 시작에 불과한 건가? 트래펄트 다시 한번. 이번에도 드래곤 에로 공격을 하면은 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뭐야, 기술을 쓸 수 없다고? 힘을 모으고 있는데? 기술을 쓸 수가 없어. 아차, 잊고 있었다. 꾸벅조름숲에서 검과방패를 발견했었지. 기술을 자꾸 쓸 수 없는데? 힘을 모으고 있어. 어떻게 해야 되지? 눈표범 너도 검을 꺼내봐. 낡아 빠졌지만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 오, 꺼내보자. 아니, 이곳은 꾸벅조름숲이잖아. 여기가 뭐 도와주러 오는 건가 혹시? 설마? 나를 도와주러 검과 방패 포켓몬들, 전설 포켓몬들이 깨어나는 건가? 오, 아름다운 빛과 함께. 오, 깨어났다. 나를 도와주러 설마 오는 건가? 와줘 제발. 지금 큰일 났어. 순간이동하는 건가? 이 녀석을 잡으려면 전설의 포켓몬이 필요하단 건가? 제발 와서 도와줘. 큰일 났다. 공격이다. 오케이, 도착했고요. 오, 도와주러 왔어. 오, 잡아야지. 그러면. 아, 방패 올라가고요. 검도 올라가고. 오, 멋있다. 빛나네요. 드디어. 오, 합쳐졌어. 오, 합쳐졌어, 합쳐졌어. 오, 강력해지는 건가? 이것이 전설 포켓몬인가? 빨간색과 파란색이 좋아. 얼마나 강력할지 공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오, 굉장히 멋있고 입에다 검을 물고 있네. 목에다가 방패를 걸고 있고. 오, 표효하고 있어. 오, 멋진데? 자, 보여줘, 보여줘. 전설 포켓몬의 위력을. 오, 저거 발톱 같은 건 뭐지? 눈도 달린 것 같은데? 자, 자시안의 불료의 검. 자시안의 공격 올라갔고요. 자마젠트의 불굴의 방패. 방어가 올라갔고요.
무한다이노의 프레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전설 포켓몬이 나타났기 때문에 공격이 과연 가능할지. 오케이, 효과가 굉장했고요. 바다라잇. 오, 좋아 좋아. 효과가 굉장했어요. 이제 기술을 쓸 수 있어. 자시안과 자마젠타 덕분인가봐. 오, 신나 신나. 자시안의 멀리 지즘. 오, 지졌어. 오, 뭐야, 버프 주는데? 공격력 올라갔고요. 오, 좋아 좋아. 배우의 공격력도 올라갔고. 오, 모든 포켓몬의 공격력이 올라가는데. 빛의 장막. 오, 뭐야, 방어막 형성인가? 빛의 장막으로 특수공격에 강해졌네요. 가이드라군. 제발. 뭐야, 너무 센데? 거의 200 달았는데. 자시안의 거수참? 오, 뭐야, 검이 더 커졌어. 와, 검 진짜 멋있어졌다. 오, 요렇게 벤다고? 와, 짱인데? 와, 멋있다. 스킬이 확실히 다르네, 전설이라. 자마젠타의 거수탄? 와, 뭐야, 방패문양. 이것도 공격인가? 카라이? 오, 좋아. 오, 데미지는 약하지만 그래도 공격 기술을 썼어요. 다이번? 제발 죽지마. 오, 많이 단다. 전설 포켓몬인데 방어력은 좀 의미 없네. 이제 슬슬 마무리인가? 자시안의 거수참 간다이. 배기 마무리. 피 조금 남은 건가? 아, 이런. 그렇다면 거수탄의 마무리인가? 가라. 공격 개시. 박치기. 무한다이노 잡았고요. 오, 겨우 잡았다. 오, 잘가. 자, 이제 잡을 수 있는 건가? 지금이야 눈표범 무한다이노를 잡는 거야. 잡아야지, 잡아야지. 잡지 않는다는 돼지 단어. 잡아야 돼. 바로 친밀해질 수 있는 프렌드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너와 나는 바로 친밀해지는 거지. 오, 포켓볼도 이쁜데? 자, 가자. 일로와, 일로와. 넌 이제 나의 편이 되는 거야. 나의 파트너가 되는 거지. 호로로로로로로로로 잡아주도록 하고요. 오, 좋아 좋아. 빨려 들어온다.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제발 잡을 수 있기를. 오, 제발 제발 제발. 하나, 제발 둘, 제발 잡을 수 있는 것인가? 셋, 마지막인가? 오케이, 뿅뿅뿅 잡았고요. 오, 좋았다. 오, 좋아 좋아. 잡았고 신나 신나. 오, 이런 엄청 강력한 녀석을 잡다니. 오, 좋은데. 오, 전설 포켓몬들.
이 녀석들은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아, 가는 거야? 나의 동료가 되는 게 아니고? 잘가. 나중에 보자. 슈시티 위원장님 자수했다며 깜짝 놀랐어. 무한다이노를 깨워서 세상을 어지럽혔으니 당연한 일이지. 드디어 결승전이다. 눈표범 선수 응원을 해주고 있네요. 결승을 치르러 가보도록 하죠. 챔피언 매치입니다. 단델님에게 도전하시겠습니까? 이길 거예요. 와, 몇 번이나 미뤄졌던 챔피언과의 대결이 드디어 시작되는 건가? 과연 어떤 포켓몬들을 들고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오, 드디어 챔피언. 내 시합은 언제나 만원을 이루지. 하지만 스타디움에 있는 모두가 이렇게 열광적인 건 이번이 처음이야. 전설의 포켓몬 자시안과 자마젠타와 함께 싸운 영웅. 나의 무패 기록을 이어갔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챌린저야. 드디어 결승전의 시작인 건가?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있어요. 몇 번이나 미뤄졌었던 챔피언과의 대결 드디어 시작인가? 첫 공격은 고스트 다이브. 일가루드의 섀도볼. 제발 피가 많이 안 달기를. 아! 너무 많이 달았는데? 회복약을 썼다고? 이러면 고스트 다이브로 죽일 수 있으려나? 아, 피가 다 차버렸네. 받아라 고스트 다이브. 제발 죽기를. 오케이, 마무리. 용속성은 용속성으로 상대해주도록 하지. 아, 근데 상대방이 먼저 공격. 역린. 제발 살아남아라. 아, 음번 죽었고. 아머카오의 브레이브버드. 자, 가라. 엑스라이즈 잘 들어가고. 아, 드래펄트한테는 모든 게 효과가 별론데? 상대 드래펄트의 화염방사. 눈사랑 제발 버틸 수 있나? 아, 눈사랑도 다이. 그렇다면 날생마의 치근거리기 효과가 굉장하기 때문에 버티기만 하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섀도볼 다시 한번. 날생마 버티긴 버텼고, 치근거리기 제발 한방에. 드래펄트, 아, 안 죽었네. 아, 또 상대방의 성공이야. 섀도볼 제발 버티기를. 버텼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치근거리기. 아, 그래도 다행히 마무리. 하이드로 펌프로 공격. 과연 상대방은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제발. 거대 코뿌리. 오케이, one kill. 아, 이 녀석은 고릴타? 풀속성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눈을 먹이가 약할 것 같은데? 레벨도 64레벨이야. 굉장히 높은데? 하이드로 펌프 과연 공격은 어떨지. 제발 많이 달 수 있기를. 아, 반피는 뺐는데 효과가 별로네. 드럼 어택? 제발 버텨줘. 너는 나의 희망이란 말이다. 눈을먹이 one kill? 큰일인데? 눈을먹이가 죽었을 땐 암흑가오뿐이지. 고릴타의 죽기 살기 공격? 효과 없다. 이럴 때 모든 포켓몬을 다 살려야 되겠는데? 풀 회복약으로 뭐든지 다 고쳐주겠어. 고릴타의 타임 어택 공격 제발 버텨줘. 믿을 건 너뿐이란 말이다. 오케이, 잘 버텼고요. 암흑가오의 회전부리 공격. 고릴타 들어가고. 아직 챔피언 타임은 끝나지 않았어. 끝나게 두지 않아. 리자몽이 드디어 나온 건가? 리자몽은 불속성이니까 역시 눈을먹이로 마무리 질 수 있는 건가? 리자몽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거다이맥스 타임이다. 오, 리자몽의 거다이맥스 과연 어떤 모습일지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챔피언의 리자몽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오, 뭐야?
멋있다. 와, 역시나 멋있구나. 처음 해봤던 그 모습인데, 와, 포스와 카리스마가 장난이 아니야. 밝게 빛나면서 날개가 어떻게 저렇게 불꽃으로 빛날 수가 있는 거지? 하지만 다이스트림을 받아라. 빠바바바바. 오케이, 리자몽 한방에 다이. 이것이 바로 속성 공격이다. 아, 드디어 챔피언을 꺾었네요. 드디어 챔피언의 리자몽을 꺾어버렸습니다. 와, 드디어 챔피언을 잡고 승리하는 건가? 드디어 새로운 챔피언 눈표범과 눈을무기가 되는 건가? 오, 모자를 날리면서 뭔가를 하네요. 역시 마지막까지 약간 오그라드는 포즈. 최고의 힘을 만들어줘서 고맙다고요. 저도 고맙습니다. 축하한다, 눈표범. 무적의 챔피언을 쓰러뜨린 내가 새로운 챔피언이야. 드디어 내가 챔피언이 된 건가? 진심으로 영광이야. 가라르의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새로운 전설이 태어났습니다. 바로 눈표범입니다. 오, 폭죽이 터지고 나를 축하해주네요. 이렇게 굉장한 힘을 가진 자라면 어떤 미래든 그려낼 수 있을 터. 눈표범이 보여줄 미래를 다 함께 기대해주시기 바랍니다. 승리! 예! 폭죽도 터지고. 포켓몬스터 소드 끝났나 보네. 아, 끝났네. The End. 포켓몬스터 소드 이어서 하기. 아, 이어서 계속해서 포켓몬을 잡을 수 있나 보네요. 오, 뭐야. 이곳을 왜 보여주는 거지? 방으로 왔다. 아, 이제 새로운 포켓몬도 잡을 수 있고 드디어 또 확장팩으로 가서 새로운 스토리를 또 즐겨보도록 하죠. 그럼 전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